네, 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자, 2020년 10월 20일이네요. 벌써 10월도 3분의 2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현재 시간은 8시 20분 정도 됐고요. 제가 집에서 이쪽까지 논스톱으로 오는 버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버스를 타고 지금 선유도역까지 나와봤습니다. 자, 오면서 조금 가격이 조금 못 미치는 콜 한 두 개 정도 받고요. 지금 영상 찍느라고 콜을 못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을 들이대고 영상을 찍으면 콜을 볼 수가 없어요. <laughs> 자, 날씨가 뭐 황사가 많이 껴서 좀 건강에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 한데, 그래도 온도가 아주 낮지 않고 일하기 아주 좋은 그런 적당한 온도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제가 한 가지 부탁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댓글을 이제 보내주시는데 정말로 조금 거의 반말이나 뭐 거의 욕에 가까운 그런 댓글을 하시는 분들 조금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꾸 그러시면 아무리 댓글을 올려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이 볼 수 없는 댓글이 돼버려요. 본인이 쓴 글이 그렇게 되면 되겠습니까? 조금 더 이쁘게 <laughs> 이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꼭 좀 그렇게 해주세요. 제가 뭐 완전한 사람은 아니에요. 나름대로 비도덕적이고, 나름대로 비양심적이고, 나름대로 합리적이고, 나름대로 의리 있고 뭐 그런 사람입니다. 완벽하지 않습니다. 완벽하게 되려고 노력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살 만큼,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만큼 나의 모습으로 그냥 보여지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말씀만 조금 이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10월 20일 길박사의 대리여행 같이 한번 가시죠. Let's go! 네, 현재 시간 8시 45분입니다. 자, 선유도역 들어온 지 한 30분 정도 대기를 해봤는데요. 아, 화요일이라 그런지 전혀 콜이 없네요. 전혀 콜이 없어요. 자, 아신 대로 그냥 광명역 썬미플레이스. 자, 금액이 좀 아쉽네요. 25,000원이면 적정가인데 20,000원. <laughs> 가산 디지털에서도 20,000원을 가는데 여기서도 거기까지 20,000원. <laughs> 그냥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첫 콜은 희생플라이로. <laughs> 지금 손님하고 통화했어요. 아, 목소리가 근데 너무 점잖고 부드러우시다. 너무 좋아요. 첫 손님 목소리 좋습니다. Let's go! 같이 가시죠. 꾸. 자, 네, 현재 시간 9시 18분입니다. 자, 예상 시간보다 시간이 상당히 안 걸렸네요, 보니까. 자, 여기서 하나 좀 <laughs> 그냥 저는 막 무조건 굵은 거, 그냥 3짜리 이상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이런 걸 좋아하지 제가. 아, 빙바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여기서는 좀 큰 거 하나 치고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길이 생각보다 안 밀리네요. 길이 일찍 풀린 것 같아요. 화요일이니까 일찍 풀리겠죠. 월요일하고 화요일은 뭐 일찍 풀리잖아요. 자, 근데 콜수가 지금 꽤 많네요. 2400콜, 2400콜 넘었어요. 근데 왜 이 옆에는 콜이 없냐고. 나는 원래 콜이 없는 데로만 다니는 사람인가요? <laughs> 자, 이쪽에서는 약간 그 남쪽으로 치우쳐 있으니까 북쪽으로 살짝 올라가서 위쪽에 보이는 노브랜드 쪽 여기까지 이제 걸어가서 대기하겠습니다. 이쪽에 있어야 이제 여기 국제센터 콜까지 같이 받아볼 수 있고요. 자, 한번 보시죠. 어떤 콜을 잡나. 좋은 콜을 잡아야 될 텐데 쪽팔리지 않게. <laughs> 네, 시간은 지금 9시 36분이고요. 지금 노브랜드 옆에 세븐일레븐에서 포카리 스웨트 한잔 하면서 대기 중에 있습니다. 자, 오자마자 카카오로 66,000원짜리가 떴는데 어딘지 보이지도 않고 없어졌어. <laughs> 아니, 푸단을 썼는데도 정말 이럴 거야. 정말 돈 아깝게. 너무합니다 진짜. 그러고 나서 5만원짜리가 뜨는 거야. 5만원짜리가. 그래서 낼름 잡았죠. 보니까 경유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등촌동만 경유해서 그 원당 가는 콜 5만원이라고 찍힌 줄 알고 잡았는데 딱 보니까 중간 이제 잡고 나서 보니까 봉천동이 끼어있네. 이런 된장. <laughs> 그걸 빼버리고. <laughs> 방금 전에 그 용인 삼가동 두산위브 35,000원에 떠서 일단 잡아봤어요. 잡았는데 시간이 한 45분? 그리고 뭐 거리가 한 45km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쉬워서 콜 뺐습니다. <laughs> 한 10시까지는 어떻게 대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기다려 보시죠. 좋은 거. 네, 시간은 지금 9시 41분. 자, 적당한 콜을 하나 잡은 것 같습니다. 자, 호계동 신기중학교 평촌 학원가 먹자 건너편에 있는 것 같아요. 자, 손님하고 통화를 했고요. 카카오로 하나 잡았습니다. <laughs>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아, 푸단 이거 두 개 다 썼어요. 오늘 나온 거. <laughs> 자, 호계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용인 삼가동 3.5짜리 버린 게 조금 아쉽기는 했었어요. 사실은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다행이네요. 호계동 27,000원. 운행시간 20분 미만이죠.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 10시 3분입니다. 정말 꿀 같은 오더를 타고 왔습니다. 자, <laughs> 자, 덕분에 10시에 5만원 가까운 매출을 했네요. <laughs> 자, 웃기지도 않아. 정말 일이라는 게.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길 건너편에 귀인중학교라고 있어요. 이쪽에 이제 평촌 먹자골목 학원가 먹거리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디 특별히 이동할 필요 없겠죠? 이쪽으로 가서 한번 또 좋은 콜을 고속화도로를 타고 어디론가 점프할 수 있는 콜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자, 같이 가시죠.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10시 24분이고요. 한 10분 정도 대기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콜 하나 잡았습니다. 아, 인천 송도 카카오로 잡았는데요. <laughs> 33,000원입니다. 요거는 3만원에 올라왔던 거 33,000원으로 튀겼습니다. 자, 한 30분 정도면 갈 것 같고요. 송도 뭐 정확하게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명칭만 들어가지고는 아직 검색을 안 해봤고요. 자, 일단 여기서 빠져나가겠습니다. 그러시고 여기 이제 사진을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에 이제 이렇게 휘황찬란 하잖아요, 사실. 근데 이거는 <clears throat> 다 학원가 건물들이에요. 학원가 건물들이고 이쪽은 유흥업소가 그닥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학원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새벽에 좀 늦은 시간에는 이쪽보다는 평촌역 쪽으로나 이렇게 인덕원 쪽으로 이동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손님한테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송도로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10시 58분입니다. 송도 도착을 했고요. 약간 끄트머리네요, 보니까. <laughs> 그래서 바로 앞에서 뜬 콜 하나 잡았습니다. 그냥 송도 자이. 송도 자이 먹자골목 있는데 그쪽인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운행 시간 얼마 안 걸릴 것 같으니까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상으로 뭐 한 200m 정도밖에 안 되니까 움직여 볼게요. 15,000원 현금 콜이네요. 로지로. 자, 그냥 막 움직여 보죠. 막. <laughs> 가보겠습니다. 일단. 네, 현재 시간 11시 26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송도 해양경찰청 맞은편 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 콜은 15,000원이었는데 이게 원래 처음에 10,000원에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 15,000원으로 바로 뛰길래 바로 잡았어요. 그냥 좀 오지더라고, 끄트머리. 그래가지고 뭐 요거라도 좀 일단은 착지를 좀 좋은 데로 변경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이동을 했는데 중간에 뭐 오는 길에 살짝 경유했습니다. 그래서 20,000원 결제 받았고요. 감사합니다, 고객님. <laughs> 젊은 친구인데 매너 좋네요. 정말로 그냥 오는 길이었거든요. 경유도 아니지 사실은. 자, 좋은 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송도 쪽 위험한 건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자, 애지간한 걸로 그냥 뭐 비싼 거 싼 거 이런 거 구분 안 하고요. 그냥 적당하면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네, 현재 시간은 12시 12분입니다. 지금 송도 쪽 해양경찰청 먹자 쪽에서 하염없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한 40분 됐는데. <laughs> 아, 참나. 자, 가만히 앉아 있는데 또 커피 한 잔이 날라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스타벅스 캔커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구독자님. 아, 강서 쪽에 계시는 구독자분이신데, 아, 커피 한 잔 선물해주고 가셨어요. 맛있네요, 커피. <laughs> 잘 먹을게요. <laughs> 아, 근데 먼저 가셨어요. 불로동 41,000원 잡고, 아, 부럽다, 진짜 부러워. <laughs> 카카오로 뜬 거 잡고 가셨습니다. 잘 되셨네요. 화이팅 하시죠. 자, 그리고요, 한 4. 몇 킬로에 일산 산들마을 가는 콜이 10,000원에 떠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건 뭔가 잘못된 거다. 혹시라도 금액이 맞으면 가고 싶다 싶어서 택시 탈까 하고 일단 전화를 해봤어요. 자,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아휴.
대리운전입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상담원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기사님.
예, 예. 오다를 잘못 잡긴 했는데, 이거 금액이 10,000원, 10,000원이 맞아요?
네네, 보죠. 10,000원이겠죠. 이게 뭐지?
인천에서 일산 가는데?
세상에나, 이게 뭐지? 글쎄, 제가 올린 게 아니다 보니까 기사님 빼죠. 빨리.
예, 예, 예.
네, 네. 설마 10,000원일까?
그러니까, 그래서 금액 맞으면 가려고 잡아봤는데,
그러니까, 도대체. 뭐, 마이너스 친 거 보니까 금액을 내린 건데, 설마 10,000원에 올리라고 한 거 같네요.
예.
근데 보면.
아유.
세상에나. 빨리 뗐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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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미쳤나 보네요. 예, 예.
네네네.
네.
네, 현재 시간 12시 33분입니다. 해양경찰청 쪽 들어와서 얼마죠 이게? 1시간? <laughs> 정말 대단하다 진짜 또. 아, 아쉽네요. 아쉬워. 아쉬운 콜이 몇 개 있긴 했었어요. 그 영흥도가 6만원에 떴는데 왜 그거 안 잡히는 거지? 와, 돌아버리겠네 진짜. <laughs> 영흥도 6만원 진짜 아깝습니다. 자, 그리고 뭐 부천 25,000원. 아, 한번 놓치고 지금 콜 하나 잡았는데 해양경찰청 뒤쪽에 풍림아이원 2차, 여기서 홍은동 벽산아파트 내부순환도로 끄트머리에 있는 거죠. 야, 요거 3.5 그냥 <laughs> 가겠습니다. 아, 가야지 뭐 별 수 없다 진짜. 아쉽네요. 아쉬워 진짜. 자, 손님하고 통화를 했고요. 지금 가고 있습니다. 손님한테. 아쉽지만 이동해 보겠습니다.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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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시간은 지금 1시 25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홍은동 벽산아파트 도착을 했고요. 자, 도착하자마자 1.7km에서 덕은동이 하나 떴는데 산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안 잡았습니다. <laughs> 뭐 1.7km 걸어갈 수는 없잖아요. 또 택시 타고 가야 되고. 자, 좀 아쉽게 뭐 금액이 좀 아쉬운 거죠. 사실은 금액이 좀 아쉬웠는데, 그리고 좋은 콜을 한두 개 놓친 게 조금 폐해 원인이 됐습니다. 자, 1시 25분. 자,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여기서. 자, 일단 홍은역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홍제역 쪽으로 이동을 해서 그쪽에서 일단 M버스 타고 서대문까지는 나가야 되겠죠? 뭐 가다가 또 콜이 뜨면 좋겠는데 현재 수도권 총콜수는 500콜이 살짝 넘었어요. 500콜이. 자, 여기서 콜 하나 떠주면은 소정의 목표를 달성하고 퇴각 준비를 할 수 있을 텐데, 아, 요즘 늦게까지 일하는 것도 좀 힘들기도 하고 뭐 맨날 술을 빨아대니 이 체력이 버텨내질 못하네요. 좀 지치기도 하고. 근데 오늘은 사실 컨디션이 괜찮습니다. 어저께도 사실 그 <laughs> 우성상가 손님 내려드리고 <laughs> 집으로 갈까 했는데 우리 길박 사장님이 그 동네 사시는 분이 러브콜이 와서 같이 또 한잔하고 나중에 두 분 또 합류해가지고 넷이서 좀 많이는 안 먹었습니다만은 한 7시 반까지 먹고 퇴근했습니다. 많이 안 먹으니까 그런 대로 괜찮네요. 자, 오늘도 한잔 해야죠 또. <laughs> <laughs> 먹을 건 먹고 살아야죠. <laughs> 자, 하나 어떻게 됐든 간에 하나 더 타지 않겠습니까? <laughs> 자, 대기해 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시 57분이고요. 지금 M버스가 바로 와가지고 어떻게 운 좋게 타이밍이 맞았네요. 자, 서대문역으로 이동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좀 대기하다가 여차하면 N26번 타고 홍대 쪽으로 이동할까 했습니다만은 이쪽에서 콜을 하나 바로 잡았습니다. 가격은 32,000원이고요. 덕이동 하이파크시티 2단지. 착지상으로는 뭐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만은 일단 여기 들어가면 셔틀 라인으로 가서 라페스타로 해서 뭐 복귀할 수도 있고 하나 더 탈 수도 있고요. 자, 이러면 단독 배정권 하나 더 추가됐네. <laughs> 2시 전에 탔으니까. 자, 덕이동으로 한번 가볼게요. 콜이 진짜 없긴 없네. Let's go. 아, 그리고 이 콜은 가격을 한번 검색해 봤어요. 제가 스탠다드 36,000원 나오네요. 근데 미타기로 32,000원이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2시 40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덕이동 하이파크시티 도착을 했고요. 아, 뭐 착지가 뭐 좋다 나쁘다 얘기하긴 그렇죠. 이 시간에 뭐 좋은 데는 어디고 나쁜 데는 어디겠습니까? 그냥 왔습니다. 그냥. 자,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시간에 뭐 아주 피크타임 때는 이쪽에서도 콜 간간히 뜹니다. 뭐 쫄지 말고 들어오셔도 되고요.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자, 북쪽으로 보이는 핸드폰 위쪽으로 보이는 GS 칼텍스까지 걸어 나가면 되겠습니다. 뭐 언덕배기긴 한데 경사가 완만하니까 한 6, 7분? 10분 정도만 걸어가면 셔틀 탈 수 있거든요. 자, 셔틀을 타고 라페 쪽으로 살포시 이동해 보겠습니다. 물론 예, 그쪽에 가서 뭐 택트를 할 수도 있고, 근데 저 혼자니까 <laughs> 셔틀 기다려야죠. 건방지게 무슨 택틀이야. 자, 올라가서, 자, 얼추 지금 목적금 달성 넘었고요. 사실 지금 카카오로 오늘 3개 탔네. 그러면 이제 단독 배정권도 2장이나 얻었고, 이제 한 장을 써가지고 한 장 남았습니다. <laughs> 라페 가서 한번 써볼게요. 라페 가서. 아니야, 지금부터 어차피 라페 가서 쓰나 지금 시동을 거나 뭐 마찬가지이긴 한데, 자, 일단은 라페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에서는. 자, 이쪽이죠. 여기 이제 걸어가서 요 라인으로 셔틀이 오니까 그렇게 해서 라페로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지금 3시 40분 정도 됐습니다. 현재 위치는 강서구청이고요. 자, 라페에서 택트를 해가지고 <laughs> 강서 쪽으로 바로 넘어왔습니다. 거기서 콜 하나 잡아갖고 나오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laughs> 누군가를 또 만나게 됐습니다. 누군가를 또 만나게 돼서 지금 강서구청 개성집에 가서 간만에 쇠고기 좀 한번 먹어볼까 하고, 아, 수입 쇠고기인데 사실 견적이 좀 나와요. 아주 싼 집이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둘이 가서 제대로 먹으면 한 6, 7만 원 나오더라고요. 싼 건 아니죠, 그 가격이면. 자, 오늘 뭐 끝까지 시청해 주신 사장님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아, 정말로 제가 어디서 출발을 해야 될지 스타트 지점에 대한 어떤 그 딜레마에 많이 빠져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추천해 주실 만한 곳 있으시면 추천 좀 부탁드려 볼게요. <laughs> 자, 끝까지 시청해 주신 사장님들 감사드리고요. 아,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 필승!